오늘은 물탱크가 없는 완전 직수 방식으로 신선한 물을 바로바로 마실 수 있는 SK매직 슈퍼S 정수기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정수기는 에스케이매직에서 나온 최고급형 모델로서 현빈이 광고하여 현빈 정수기라고도 불리는 정수기인데요. 고급형 정수기인 만큼 다양한 장점이 있습니다. 아, 우선 외관을 보시면 가로폭이 굉장히 슬림한데요. 어, 물탱크가 없는 완전 직수 방식이어서 정수기 자체가 아주 작아지고 어, 슬림해졌습니다. 아, 이 가로 십칠 센티미터로 주방의 공간을 어, 효율적으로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한 어, 방충열을 이용한 순간 냉각 방식과 순간 가열, 가열 방식을 채택하여 전기료 절약도 굉장히 탁월한 제품입니다. 어, 두 시간마다 공기가 닿는 부분인 이 코크를 살균해 주어서 자동으로 살균해 주어서 더욱 안전하고 깨끗한 물을 드실 수가 있습니다.